미국 주식시장 주요 지수들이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다우지수는 얼마 전 사상 처음으로 사만 선을 돌파하기도 했는데요. 어, 지난주 미국에서 물가 지표가 나온 뒤로 이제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져서입니다. 그 자세한 이야기 국제경제부 윤시윤 기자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밤사이에 미국 증시가 역대 최고가를 찍었다라는 소식이 계속 전해지는데 어, 이런 미국 증시 분위기에 물가 지표 영향이 컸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월 미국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올해 처음으로 전월 대비 상승률이 둔화되면서 시장이 크게 risk on으로 반응했습니다.
어, 예.
현재 시간으로 지난 십오일 미국 노동부는 사월 씨피아이가 전월보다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네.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시장 전망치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을 밑돈 수준입니다.
네.
전월치와 비교해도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 낮아졌습니다.
음.
변동성이 큰 식음료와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도 모두 월가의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미국인의 소비를 가늠할 수 있는 소매 판매 사월치도 예상치를 하회해서 금리 인하 기대감에 힘을 실었는데요.
네네.
지표 이후 다우지수는 백이십팔 년 역사상 처음으로 사만 선을 돌파하면서 이정표를 세웠죠. 지난 십칠일 사만 선에서 종가를 기록한 다우지수는 이번 주까지도 추가로 고점을 높이다가 단기 차익 실현으로 소폭 밀린 상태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은 이날까지도 종가 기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예.
이번 씨피아이가 시장에 상당한 훈풍으로 작용한 데는요, 이미 연준의 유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물 건너간 데다 올해 들어 물가 지표가 연이어 예상치를 웃돌면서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언급됐기 때문에 큰 안도 재료가 됩니다.
네, 다우지수가 사만 선을 깨고 올랐는데 이 과거에서부터 뭐 지금까지 다우지수 흐름도 어떻게 쭉 짚어주시죠.
네, 다우지수가 사만 선을 넘은 것은 천팔백구십육 년 출범한 후 백이십팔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예.
다우지수는 월스트리트 저널과 다우존스를 창업한 찰스 다우가 만든 지수로 미국 주요 상장 기업 삼십 개를 추적합니다.
네.
지난해 시월 저점 이후 고점까지 이십삼 퍼센트 급등해서 강세장에 공식적으로 진입한 상태고요.
네.
역사적으로 다우지수는 천구백구십구 년 삼월 닷컴 호황기에 일만 선을 돌파했고 이천십칠 년 일월에 이만 선을 넘겼습니다.
네.
이후 삼 년이 지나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삼만 선을 돌파했고요. 이후 삼 년 후인 올해 사만 선을 넘어서게 됐습니다.
네.
이번 물가 지표의 시장이 환호한 배경에는 아무래도 연준의 인하에 기대를 자극해서죠. 시장이 연준의 인하 시기를 구월로 빠르게 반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씨엠이그룹 페드워치 툴에 따르면 구월 미국 연준의 인하 확률은 현재 오십 점 삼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더 높아진 상태입니다.
모든 시나리오 중에서 가장 높은 확률인데요.
예.
구월에 이십오 비피를 넘어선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합치면 구월 인하 확률은 육십사 점 팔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이 물가지표 하나가 미국 증시 분위기를 확 바꿔놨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 물가지표를 발표하기 전에 작은 소동이 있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정된 시각이 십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인데 이보다 삼십 분 전 여덟 시에 파일 일부가 웹사이트에 공개된 겁니다.
어, 예.
예, 워낙 시장 영향력이 큰 지표라서 이런 사고의 가격이 크게 출렁거릴 수 있어서 논란이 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어, 뭐 핵, 해킹 당한 겁니까?
네, 뭐, 그, 뭐 노동부 성명을 보면요.
네.
지표 발표 약 삼십 분 전 부주의로 파일 일부를 웹사이, 웹사이트에 올렸다면서 데이터 보안을 심각히 받아들이며 사건 재발을 막기 위해 절차 관리에 대한 전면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음. 네.
당시 시장 거래가 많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시장에서 삼십 분은 가격 방향을 결정지을 수 있는 시간이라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네네.
말씀하신 대로 해킹이나 정보 유출이 문제라면 가격 방향성을 미리 알아서 베팅을 걸어줄 수도 있고 시장 조작도 가능해지는 사안이니까요. 삼십 분간 가격 흐름에는 급격한 변동은 없었으며 공식 발표 이후 주가 지수 선물이 급등하고 국채 금리는 하락했습니다.
아. 네, 그래도 뭐 별일 없이 지나가서 다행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물가지표가 호재로 작용하면서 주식 말고 그 가상화폐 대장주인 비트코인 가격도 크게 올랐는데, 어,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좀 시장 전반적으로 커졌다라고 볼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간 물가가 안 잡히면서 연준 인하 기대가 계속해서 지연됐는데요. 말씀드렸듯이 인상에 대한 베팅이 늘어나면서 비트코인 가격은 이달 초까지만 해도 상당한 부진을 겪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코인베이스 기준으로 지난 일 오만 육천오백일 달러까지 밀리면서 지난 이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예.
하지만 점차 바닥을 다진 비트코인은 CPI 발표 당일 최고 팔 퍼센트 이상 급등해 육만 육천 달러대로 올라섰고 이번 주 들어 칠만 달러 부근으로 추가로 올랐습니다.
네. 음.
비트코인과 같은 가상자산은 주식보다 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연준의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기대가 커질수록 가격, 사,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네.
어, 시총 이 위인 이더리움도 함께 올랐습니다. 이더리움의 경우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와 관련한 이슈가 있지만, 어, 물가 둔화 기대에 함께 상승 기류를 탔습니다.
음.
이더리움 가격은 십오일 당일 오 점 삼 퍼센트 급등했고 전일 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해 이 주 연속 급등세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더리움 가격 상승에는 이제 이티에프 상장 기대감하고 물가 영향이 좀 시너지를 낸 것 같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그 비트코인과 관련된 주식도 가격이 덩달아서 상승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가장 유명한, 어, 비트코인과 연동해서 오르는 종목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죠. 비트코인이 급등하면서 비트코인 maximalist로 통하는 마이클 세일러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가 또한 CPI 발표 당일에 십오 점 팔 퍼센트 급등했고 최근 상당 부분 그간의 급락세를 되돌리는 모습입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기본적으로 경영 서비스를 제공하는 정보기술 기업인데요.
네.
약 이십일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으로 유명합니다. 이 외에도 비트코인 채굴주로 꼽히는 마라톤 디지털도 물가 둔화 소식에 십일 점 칠 퍼센트 급등했고 코인과 주식을 모두 거래할 수 있는 플랫폼 로빈후드도 최근 삼 거래일 연속 상승세입니다.
네.
어, 가상자산 거래소 코인베이스도 강세를 재개한 모습입니다.
네, 이 미국 증권가 생각도 한번 들어봐야겠는데, 어, 월가 투자은행 업계에서는 이번 물가 지표에 대해서 뭐 좀 대체로 어떤 평가를 내놨습니까?
네, 월가도 이번 씨피아이에 크게 반응하면서 좀 평가가 엇갈리는데요. 또 다른 골디락스라는 환호도 있지만 한 번의 지표로 통화정책 경로를 판단하기엔 부족하다는 신중론도 나옵니다.
예.
적어도 삼 개월 정도의 물가 추세를 확인하는 게 필요하다는 게 중론인데요.
네.
어, 우선 골드마, 골드만삭스는 사월 씨피아이 결과로 연준 시장 친화적인 기조를 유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어.
예, 골드만삭스는 이번 씨피아이가 물가 상승률 둔화가 지난 삼 개월간 단순히 늦춰졌을 뿐 경로를 이탈한 것은 아니라는 점을 증명했다.
음.
주거비 상승률이 점진적으로 완만해지고 있고 근원 서비스 물가도 어, 지금, 어, 둔화, 근원 서비스 물가 순차적으로 하락하고 있다. 이거 보여줬다고 이제 분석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뭐 혹시 이제 좀 반대로 좀, 어, 조심해서 봐야 되겠다 이런 의견은 없습니까?
네네. 좀 섣부른 환호를 경계해야 한다는 입장도 있습니다.
네.
산탄데르 은행의 스티븐 스탠리 전략가는 근원 인플레이션은 연준의 목표치 이 퍼센트를 여전히 지속해서 웃돌고 있다고 평가했고 네덜란드계 은행인 아이엔지도 신중한 입장입니다.
네. 음.
미국 국채금리가 객관적으로 사월 인플레이션 전망에 비해 매우 미미하게 하락했다는 겁니다.
네.
아이엔지는 또 근원 인플레이션이 작년 사월 수치가 너무 높았기 때문에 하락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음.
기저효과를 고려하면 오월부터는 인플레이션이 정체되거나 다시 상승할 수 있다는 게 아이엔지 전망입니다.
네, 아이엔지도 신중론을 내놨고요. 이 연합인포맥스에서 직접 진행한 서면 인터뷰도 있었죠?
네, 인포맥스가 진행한 금통위 및 연준 인터뷰에서도 씨피아이 관련 멘트가 포함됐는데요.
네네.
어, 손범기 바클레이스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지난 사월 씨피아이가 상승세가 예상, 예상보다 완만했지만 연준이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로 가고 있다는 확신을 얻을 때까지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네.
박종은 에스씨 수석 이코노미스트는 씨피아이에 대해 연준의 하반기 금리 인하 전망을 강화하는 결과라며 물가가 안정되는 추세를 보이면 향후 경기 둔화에 대한 예방 차원에서 또한 금융시장의 안정 차원에서 연준이 금리를 인하를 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네, 미국 투자은행 업계에서 이제 물가 지표에 대해서 생각들이 엇갈렸고요. 어, 그런데 물가 발표 이후로 좀 증시가 힘을 내고 있는데 이런 분위기에 이렇게 찬물을 끼얹는 연준 내 목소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씨피아이 발표 후에 좀 지금 일주일간 지났는데 시장은 다시 신중론으로 돌아가면서 추가적인 지표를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네.
사월 씨피아이 직후 달러화는 약세를 나타냈으나 다시 낙폭을 회복하고 있고 달러엔 환율도 다시 백오십육 엔대로 레벨을 높이고 있습니다.
음.
이것이 연준 당국자들 발언 영향인데요.
네.
금리를 인하할 수준은 아니라면서 이렇게 방어 모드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에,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는 씨피아이 발표 이후 인터뷰에서 인플레이션 지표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면서도 금리를 인하하기에는 충분하진 않다고 언급했습니다. 어, 이어 필립 제퍼슨 연준 부의장도 물가 둔화세의 최근 약화가 지속될지를 판단하기는 너무 이르다면서도 사월에 개선된 물가 지표는 고무적이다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네.
계속 주요 언급을 소개해드리자면 애틀랜타 연은 총재는 기존 전망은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목표치인 이 퍼센트에 도달할 것이라는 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대부분 예상했던 것보다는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마이클 바 연준 금, 금융감독 부의장은 어, 지금 최근 행사에서 일 분기 인플레이션 수치는 실망스러웠다. 금리 인하로 통화정책 완화를 지지하기를 바랐으나 이런 결과는 추가적인 자신감을 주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네.
그래서 연은 관계자들의 발언에 시장은 일부 리스크온을 되돌리기도 했습니다. 추가적인 힌트는 곧 발표될 오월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의사록을 비롯해서 향후 물가 지표로 확인될 전망입니다.
어, 오늘 취재 파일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